국물에 속이 돼 있더라고.
<laughs> 달라붙는다, 그지? 재밌네. 아, 해봐, 아, 해봐. 아. 아. 큰 거 먹어봐. 아빠 먹어줄까? 아. 아.
축복 저거 뭐야?
저 뭐야? 어디 가고 싶어? 집 가고 싶어?
잠이 덜 깼어요?
가보자. 가보자.
가보자. 축복이는 오직 미끄럼틀인가요?
이쪽으로 가자, 축복아. 여기 가보자. 엄마는 여기 갈 건데?
탈 수 있어? 야, 여보는 타면 안 될 것 같은데? 오, 축복이 나왔어? 축복아. 재밌었어? 어, 다리가 후들려?
나왔어?
어.
나왔어?
여보, 축복이 옷 안에다 넣어줘야겠다. 배 쓸려서. 만발의 준비를 하고. 우와. <laughs> 축복아. 재밌어?
탔어?
아이고, 아이고, 다리 후들려. 또 탈 거야?
또 탈 거야? 아, 혼자 타봐, 이제 그러면. 혼자 타봐. 혼자 탈 거야? 빠밤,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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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짜자잔. 추워, 저기 가볼까? 저기 가보자.
어떡해. 이게 뭐야, 저거. 뭐가 너무 아주.
저기 가보자. 뭐해? 그림 그려? 엄마는 뭐해? 뭐 하는데, 황축뽁?
지우개 뭐야?
아, 그게 지우개야? 잘 그리네.
나도 하고 싶어.
하고 싶어? 아, 잠깐만.
여기 해.
짜잔. 여기 안 나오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해, 이제.
어? 짜자잔. 엄마 그림.
와, 여기 또 되게 많아. 또 다른 데 가면 또 재밌는 거 있어.
우와, 이거 뭐야? 아빠 내볼까? 짜자잔.
엄마는 빨간색. 축복이 사랑해, 사랑해, 하트. 뭐야? 우와, 이거 수박이야? 엄청 큰 수박이야.
응, 혹시 모르니까.
우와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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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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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다 같이 오른발 앞에 두고.
엄청 큰 수박이야.
어? 수박. 빠바. 띠용 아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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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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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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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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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저기
어, 이거 미끄럼틀이네 이거.
어디?
오, 깜짝이야.
아, 이거 미끄럼틀이다.
가보자.
초보리 미끄럼틀 타러 가보자.
미끄럼틀 탈 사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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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이?
아.
저 미끄럼틀 봐야 될 것 같아요, 여보. 축복아, 안녕. 저거 내려온다고? 이렇게 높은 거 내려온다고?
하나, 둘, 저 뒤로 타.
저거 뒤로 타, 뒤로.
안녕.
우와!
여기 아빠 자리라고. 여기 아빠 자리라고. 여기 아빠만의 아지트인데 왜 침범하냐고. 어? 왜 축구 할 거야? 알았어. 먹고 싶어 양말? 알았어. 고마워. 줘. 아빠 줘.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아빠는 여기 있는데? 아빠 여기 있는데? 그럼 어떻게 하라고? 하나, 둘, 올라와야지. 됐다. 아! 또 올라갈 거야? 아빠랑 저거 해보자.
도레미파솔라시도?
잠깐만.
뒤에 여보 축배 뒤에 넘어가요.
도가 뭐야, 도?
반대로 차야지. 이래야지. 바빠. 축복아, 너 왜 이렇게 바빠?
어디 가는데, 니? 어? 니 어디 가는데?
강축복, 검거. 그 위에 뭐가 있어? <gasps> 위에 뭐가 있구나. 이게 뭐지?
여기 잠깐 벗을까, 그러면?
마스크, 아유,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유, 여기 못 쓰겠다, 여기서.
그러니까 축복 이제 한 개야. 마스크 한 개치 도달. 너 이제 마스크 안 쓸 거지?